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진로 선택 과목 중에 사회문제 탐구 과목 설명을 맡게 된 제주중앙여자고등학교 교사 강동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사회문제 탐구 과목 소개를 맡을 때 이 과목을 어떻게 소개할지 상당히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한 문장으로 한번 정의를 내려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결국 질문으로 성장하는 과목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어떻게 질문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선생님과 함께 과목에 대한 탐구를 떠나봤으면 좋겠습니다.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사회문제 탐구 과목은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층위의 공동체에서 발생하는 여러 사회 문제에 대한 탐구를 통해서 사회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적절한 해결 방안을 모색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과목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시죠. 결국 사회 문제를 다룬다는 과목인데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회 문제를 우리가 왜 다뤄야 될까요? 결국 여러분들이 과목을 선택한다는 건 그 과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이 사회 문제라고 하는 건 필연적이고 그리고 다방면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 문제를 모두 다 관심을 갖고 탐구해 보는 것은 아니에요. 사회 문제를 탐구해 본다는 것은 먼저 사회 변화를 예측하고 내가 그 삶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변화라는 삶 속에서 참여할 수 있는지, 즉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현상을 탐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 문제란 무엇일까요? 사회 문제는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사회 구성원 또는 사회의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사회적 상태를 사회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사회 문제라고 하는 건 고정적인 실체라는 게 아니에요. 각자가 어떻게 사회 문제를 정의 내리는지에 따라서 사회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사회 문제를 어떻게 정의 내리는지에 따라서 연구의 방향과 자료의 수집, 결과의 분석, 그리고 해결 방안의 모색이라고 하는 일련의 과정이 아주 다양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이게 사회문제 탐구 과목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는데요. 동일한 저출산 고령화라고 하는 주제라고 하더라도 학생들은 매우 다양하게 탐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회 문제는 즉 사회 문제를 어떻게 정의 내리는지에 대한 학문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사회문제 탐구 과목에서는 결국 사회문제에 대한 정의 내림을 통해서 탐구를 하게 되는 과목인데요. 이런 탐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질문을 만든다는 겁니다. 다양한 질문을 스스로 만든다는 그러한 행위는 너무나 중요한 사고의 과정일 수 있는데요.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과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을 만드는 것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이건 동기부여의 차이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스스로 궁금해서 질문을 만든 그 행위 자체 하나가 여러분들을 매우 적극적으로 만들 것이고, 그런 적극적인 질문을 해결하는 과정이 이 사회문제 탐구 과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선생님과 사회 문제의 예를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질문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것은요, 실제 사회문제 탐구 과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물론 학교의 교육 현장 환경이라든지 선생님의 교육관에 따라서 실질적인 수업의 구체적인 모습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인 운영은 이렇게 된다는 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후위기 많이 들어보셨죠? 기후위기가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 어떤 학생들은 아, 추우면 춥구나, 더우면 덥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근데 이 기후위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탐구활동을 하는 다양한 주제들이 있습니다. 탄소 배출이라는 말 여러분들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요. 탄소 배출이 너무 심해서 지구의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에서는 어떠한 조치를 취해졌죠? 네, 호주에서 수입하는 석탄의 양을 아주 많이 줄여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석탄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요소수라는 말 여러분들 들어봤나요? 요소수 대란 때문에 실질적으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 차가 운영이 안 됐어요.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어린이집에 원아를 데려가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발생을 했죠. 이렇게 하나의 현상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여러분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을 여러분들이 만드는 과정 너무 재미있겠죠? 저출산 고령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들 아프리카 대륙 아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프리카 대륙의 국가 경쟁력은 어떤가요? 네, 아주 열악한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중국이 아프리카에 엄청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아프리카는요, 다른 국가하고 다르게 출산율이 매우 매우 높게 증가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나라는 2027년 이후에 인구가 감소할 것이 이미 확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아프리카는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죠. 즉, 인구는 국가의 경쟁력으로도 이어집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기에 국가 경쟁력을 나타내는 또는 측정할 수 있는 지표는 무엇이 있을까? 이러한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매우 유의미한 활동이 되겠죠. 이건 선생님이 궁금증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궁금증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즉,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드는 과목이 사회문제 탐구 과목이라는 거 조금씩 느껴지시나요? 자, 다음부터는 실제 학생들이 탐구했던 사례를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제 탐구 활동을 할 때 가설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 가설이라고 하는 건 아직 확정적인 결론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잠정적으로 이것은 이럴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려놓고 이러한 결론을 확정적인 결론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사회문제 탐구 활동의 주요 과정입니다. 경영경제학과 마케팅학과를 관련해서 탐구 활동을 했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가격 탄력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탐구 활동을 진행을 했어요.
실제 학업 성취도, 즉 학업 성취도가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가격에 얼만큼 민감하게 반응할지에 대해 이 학생은 너무 궁금했어요. 우리 학생들 지금 인터넷 강의 많이 신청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실제 인터넷 강의를 선택할 때 예를 들어 강사의 외모를 통해서 가는지 또는 강사의 실질적인 강의 실력을 통해서 가는지 아니면 패키지 상품으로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인터넷 강의를 선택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실제 제주중앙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탐구활동을 진행을 했고 결론을 도출도 해봤습니다. 또 이런 학생도 있었습니다. 의료학과 또는 간호, 보건, 체육과 관련된 학생으로서 학과를 진행하는 학생이었습니다. 헬스케어에 관심이 상당히 많았어요. 이 학생은 이런 주제를 통해서 한번 탐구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주관적으로 자기가 얼만큼 건강하다고 느끼는지에 따라 실질적인 객관적인 이 학생은 e-health literacy라는 내용을 주장을 했는데요. 주관적으로 자신이 건강에 대해서 얼만큼 인식하는지에 따라서 e-health literacy와의 관계가 얼만큼 높을지 그런 거에 대한 연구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학생들은 다양한 활동 주제를 설정을 했고 선생님과 같이 활동 주제를 결정을 했겠죠. 그렇게 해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한 질문지법, 면접법, 다양한 자료 수집 방법을 통해서 자신들의 결론을 증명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다양한 사진 자료를 통해서 실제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진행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자신이 설정한 가설이 인용되었나 기각되었느냐 그 자체보다는요. 인용과 기각이라는 결론 도출 이후에 자신의 연구 과정에서 미흡한 점은 없었는지 혹은 기각이 되었다면 왜 기각이 되었고 인용이 되었다면 어떤 부분을 수정 보완할 수 있는지, 즉 성찰적으로 반성해보는 그런 과정이 매우 유의미했습니다. 실제로 수업 시간에 이러한 과정을 발표함으로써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았고요. 학생들은 이러한 피드백을 통해서 다양한 역량을 함양할 수 있었다는 걸 선생님께 많은 피드백을 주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생활기록부에 어떻게 기재되는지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첫 번째 학생은 교육학과에 지원을 하려고 했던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교과서에서 이야기하는 자아실현적 수단으로서의 진로 선택, 즉 자기가 정말 이 직업을 선택함으로써 자아 정체성이 형성이 되고 자기가 정말 하고 싶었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실제로 진로 선택을 하는지 이 학생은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실제로 학생들은 얼만큼 자기에 대해 이해를 하고 있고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진로 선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탐구 활동을 실행하기 위해서 가설을 설정했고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개념을 조작적으로 정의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진로 선택의 요인을 내적인 요인과 외적인 요인으로 나눠봤습니다. 내적인 요인은 가치관, 성격, 능력 등이라는 변수로 설정을 했고요. 외적인 요인으로는 부모님의 사회경제적 지위, 사회에 대한 인식 등을 외적인 요인으로 설정함으로써 개념을 측정 가능하도록 매우 구체적으로 설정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선생님은 생활기록부에 기재를 해주었습니다. 더불어 자아실현적 직업관이라는 종속변수 측정을 위해서 질문지의 구성 능력이 매우 체계적이고 논리적임을 생활기록부에 기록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장점, 잠재 능력에 대한 숙고 정도, 진로의 미래 변화 예측 정도 등 단순히 소득 창출을 위한 진로 선택이 아닌 자아실현을 위한 직업관을 측정하기 위한 질문의 적합도, 타당도는 타의 모범이 될 정도로 우수하다고 선생님이 평가를 내렸고요. 실제 이 학생의 질문지 구성 사례를 본다면 매우 우수하게 평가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즉 이를 통해서 이 학생이 깨달은 점은 교육의 방향성 설정에 자아실현의 출발점으로 자신에 대한 이해 교육이 필요함을 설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실질적으로 학교에서 교육을 내릴 때 학생들로 하여금 스스로 자신을 깨닫고 그리고 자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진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학생이었고, 실제 교육학과에 지원을 했을 때 이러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이 학생은 많은 어필을 하게 되겠죠. 네, 다음 사례입니다. 이 학생은 경영학과에 지원을 하던 학생이었고요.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서 벤처기업가로 성장하고 싶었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ESG 혁명이 온다라는 책을 읽으면서 ESG 기업 경영의 확산에 따라 많이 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버는 것이 중요해지는 사회 변화를 예측을 했고, 그렇게 하면서 ESG 경영 전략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이 학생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15개의 선택지로 구성된 2개의 문항을 5개의 선택지로 구성된 6개의 문항으로 바꾸었다 라는 구체적인 평가를 내리면서, 즉 학생들이 답변을 할 때 가동력이 있는 질문지 구성을 위해서 성찰적으로 자신의 질문지를 재구성하는 능력이 뛰어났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이외에도 학생들은 다양한 탐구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강조하고 역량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결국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활동의 주체는 학생 본인이었다는 점입니다. 학생 본인이 활동의 주체가 될 수 있었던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앞서 설명했던, 즉 질문을 스스로 구성했다는 점이고요. 그 질문이라고 하는 물음표를 스스로 느낌표로 바꾸기 위해 진행했던 한 학기 동안의 치열한 그러한 과정은 학생을 성장으로 이끌었고, 이러한 성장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었던 역량, 얻을 수 있던 역량은 대학교에 간 이후, 그리고 사후 나중에 사회 구성원으로서 성장을 하더라도 다양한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성장의 경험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질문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사회문제 탐구 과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과목을 선택할 때 과목의 유불리를 따지기보다는 이 과목을 선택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는지에 조금 더 가치를 부여해서 사회문제 탐구 과목을 통해서 질문을 스스로 만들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삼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앞서 사회문제 탐구 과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사회문제 탐구 과목을 선택할 때 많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질문 몇 가지를 여기 옆에 계신 윤지희 선생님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서귀포여자고등학교 교사 윤지희입니다. 네, 선생님, 그 사회문제 탐구 과목 하면 학생들이 사회문제라는 이름 때문인지 인문사회 계열 학생들에게 유리한 과목이 아닌가 하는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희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곤 합니다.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여기서 유리하다, 불리하다는 학생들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을까요?
결과물을 더 잘 내는 것 또는 뭐 성적을 더 잘 받는 것?
맞습니다. 학생들이 보통 생각할 때 선생님 이게 유리해요, 불리해요 라고 물어볼 때는 첫 번째는 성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겠지만 이 진로 선택 과목 중 사회문제 탐구 과목은 여러분들 내신 등급을 따로 산출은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일부 학교에서는 A등급이 몇 명의 학생에 포함되어 있느냐, 몇 퍼센트의 학생이 포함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조금은 상이해지긴 하지만 점수 자체를 산출하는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부담은 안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이 사회문제 탐구 과목은 질문을 통해 성장하는 과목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런 학생들에게 다시 제가 반문을 하곤 하는데요. 문과, 이과 또는 인문계열 또는 자연계열 할 것 없이 학생들은 다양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자신이 재밌는 질문 또는 자신이 탐구하고 싶은 질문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 그 자신의 과목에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결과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문과, 이과 할 것 없이 불리함이 있다고는 표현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해서 그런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사회문제 탐구 과목을 선택하고 재미있는 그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사회문제 탐구 과목을 배우면서 혹시 보고서만 작성한 것은 아닌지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학생들은 그 표면적인 그 점수를 선생님들이 평가하는 내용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보고서 작성을 해요. 보고서 작성은 결과물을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지 보고서 자체가 이 과목 자체의 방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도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과목을 통해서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보고 그 질문을 스스로 느낌표로 바꾸기 위해서 다양한 자료를 수집하고 질문도 던져보고 다양한 논문들도 읽어보면서 결론을 이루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이런 과정을 그냥 일회성으로 경험만 하고 넘어가면 휘발성으로 이제 다 까먹게 되죠. 학생들은 보면. 그렇게 해서 기록물로 남겨놓는 거고, 그렇게 기록함으로써 자신이 어떻게 탐구 활동을 진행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보고서 작성에는 큰 부담을 안 가지셔도 좋을 것 같고, 보고서 작성만 한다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아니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선생님. 학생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